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 확산. 우리 교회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교회 모든 예배는 온라인으로 드리게 되었어요. 그럼 우리 다윗중등부 친구들은 어떻게 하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매주 한 번씩 다윗중등부 친구들을 위해서 준비한 오 분 복음의 메시지, David's Gospel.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에 대해서 알아봐요. 먼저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봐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아멘. 갈대아 지역의 우르에 살던 아브라함에게 갑자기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동안 살던 고향과 함께 지내던 가족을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디로 가냐고요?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곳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칠십오 세였어요. 칠십오 세의 노인이 한 번도 가보지 않았고 잘 알지도 못하는 낯선 곳에 가는 일은 쉽지 않겠죠. 게다가 지금까지 평생 살았던 익숙하고 편안한 고향을 떠나야만 한다면 정말로 쉽지 않았을 겁니다. 게다가 하나님은 어디로 가야 하며 그곳이 어떤 곳인지 자세히 알려주시지도 않았어요. 떠나서 가야만 하는 특별한 이유나 목적도 알려주시지 않습니다. 만약 당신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도대체 왜 이 편한 곳을 떠나라고 하는 거야? 거기에 대체 무엇이 있길래? 뭘 믿고 거기로 가야 하지? 이런 질문을 하지 않을까요? 설마 이렇게 묻는 친구가 있는 건 아니겠죠? 아니, 근데 하나님이 누구야? 목적도 모르고 이유도 모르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떠나갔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도 때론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을 시키는 걸까? 도대체 이건 납득이 되질 않아.
그러나 말씀에 순종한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보세요. 첫째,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둘째, 그 이름이 창대하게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셋째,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축복을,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저주가 있을 것이다. 이 세 가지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였기 때문에 받는 복의 약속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실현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그 언약의 말씀을 반드시 지키세요. 아브라함의 경우에도 첫 번째는 아브라함을 통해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의 택한 민족이 생겨났고 결국 모든 믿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모델이 됩니다. 두 번째, 당대에는 우리 주변의 세력가들에게 인정을 받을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도 믿음의 조상이라는 큰 명예를 얻게 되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아브라함의 일생을 통해 그의 축복권과 저주권에 대한 많은 예를 볼 수가 있어요. 예컨대 조카인 롯이 멸망하는 소돔에서 구원받은 것을 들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예처럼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말씀은 결국 완전히 성취됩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때 우리의 믿음이 확인됩니다. 그리고 참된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다윗 친구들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온전한 믿음의 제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목사님과 함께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두고 함께 기도한 후에 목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 닥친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기로 발생한 큰 변화 중에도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의 은혜가 교회와 다윗 중등부에 함께, 함께 하심으로 새로운 차원의 신앙 공동체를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아멘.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다윗 중등부 친구들이 되어서 복음으로 세상을 밝히는 예수님의 온전한 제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형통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다윗 중등부 친구들이 바이러스의 위협 가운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사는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처음으로 시도된 David's Gospel 어떠셨나요? 아직 여러 가지로 부족하고 또 어색하지요? 저도 그렇습니다만 어떤 상황과 조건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은 역사하시리라 믿습니다. David's Gospel을 통해서도 그 은혜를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